밟아야지, 밟아야지.
자.
밟아야지.
아이고, 잘 간다. 야, 잘 간다. 어제보다 훨씬 낫네. 가령이 어제보다 훨씬 나. 왼쪽으로, 왼쪽으로. 어, 요렇게, 요렇게.
핸들을 틀어야지.
응. 잘 간다. 야, 우리 가령이 이제 선수 되겠다, 선수. 야, 오.
앞에 보고. 핸들 잘 조정해야 돼.
야. 앞을 잘 보고 가야 돼, 가령아. 땅을 보면 안 돼.
다리를 보면 안 돼.
아, 너무 너무
앞에 봐, 앞에.
너무 눈부시지?
빨리 가자.
잠깐만. 가만히 있어. 고 가만히. 가령이 타봐. 혼자 타봐. 그렇지. 그렇지.
앞에 보고, 앞에 사람 있는지 보고.
앞에 보고. 어. 그래. 어이구, 잘 간다. 아주 또 띠링띠링은 해요.
앞에 사람 있는지 보고. 저 부딪힐 것 같다.
그렇지. 어이구, 잘 간다.
좀 밀어야 돼.
짝짝 힘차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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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차게.
여기 언덕이니까 아빠 도와줄게.
자, 아빠가, 아, 아. <laughs> 자, 이제 저기 언덕은 내려가서 가야 돼.
어, 내려, 내려갈 때는 내려나가.
어, 가봐. 어이구, 잘 간다.
이게 의자가 얘가 너무 낮네.
어.
너무
그런데 타기 좋아. 너무 높아도.
너무 낮아.
아이고, 참.
가자, 가자. 너 걸어가야 돼, 이제.
어머,
해볼래?
어머, 야, 어머머, 좀 높다.
잘해봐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오른다리를 올리고, 왼다리를 올려. 그렇지. 됐어? 저 앞에까지만 이렇게 가보는 거야. 해봐.
이거
어, 해.
다리 똑, 똑같이 밀어.
똑같이 해.
아까보다 좀 낫지 않아?
야, 잘 간다. 어머나.
앞에 봐야지, 앞에.
앞에, 앞에. 어이구, 잘 가네. 아까보다 난, 나아 보인다. 다리가 펴, 뻗어지니까.
어, 앞에 보면서. 이제 조금 의자 더 낮춰야 되겠다.
어, 조금만 낮춰주면 되겠어. 가자.
조금 낮아.
가, 가. 그냥 가.
아니, 아니.
이제 여기까지만 타.
다 가도 돼.
가령아, 너무 멀리 타지 말고 이제 다 왔어. 야, 우리 가령이 잘 간다.
앞에, 앞에 보고.
응?
할머니 집은 좀,
할머니 집 주, 자전거 놓는 데서.
할머니 집은 조금 멀구나.
<laughs> 이제 내려.
이제 내려가령아.
위험해, 여기 언덕.
걸어가야 돼. 내리세요.
좀 짧다, 다리가.
가자. 가래 걸어와.
응.
걸어와. 여기 위험해.
이제, 이제 내가
싫어요.
<clears throat> 남자 나 괜찮아.
이제
아,
가래 할머니 손잡고 와.
할머니 손잡고 가자.
아, 오르막길 다 내려가면 자전거 또 타도 돼요, 아빠?
어, 여기 내려가서 타. 근데 차가 와서 위험해.
아, 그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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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이렇게,
바로 뒤에 타.
싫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응.
사람들, 자전거 길은 어딨어요?
자전거 키?
자전거, 자전거 길.
자전거 길 어딨냐고?
야, 너네 일로 가. 내가 자전거 놓을게.